네, 존경하는, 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김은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백인규 의장님과 동료 의원들께 감사드리며 포항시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수고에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포항지역 신규 아파트 분양가 고공행진과 관련해 포항시가 아파트 건설업체 입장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진 시민들 입장에서 적극적인 중재 노력을 주문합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부동산 경기 침체에도 아파트 분양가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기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발표한 민간아파트 분양가격 동향을 보면 올해 구월 기준 전국 민간아파트 분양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육백오십칠만 오천구백만 원으로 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이칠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오일 퍼센트가 상승해 전국적으로 아파트 분양가는 지난 삼월 이후 칠 개월 연속 상승세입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강남 삼 구, 용산구 등 밖에 남지 않아 민간 분양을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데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등으로 원자재 값과 자금 조달 비용이 상승하면서 분양가를 끌어올렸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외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지역에서 팔십사 형 기준으로 오억이 넘는 아파트는 시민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으며 분양가 상승폭이 건축비 인상폭을 훌쩍 뛰어넘으면서 분양가 상승이 지나치다는 평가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구월 정기고시에서 기본형 건축비 인상을 일 점 칠 퍼센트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포항 지역의 아파트 가격 상승폭은 매우 가파른 속도입니다. 포항 지역의 경우 팔십사 형 기준으로 삼 점 삼 제곱미터 분양가가 이천십오 년 평균 칠백팔십육만 원대, 이천십육 년과 십칠 년에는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이천십구 년 천만 원대를 돌파하면서 지난해 분양 승인된 아파트의 경우 삼 점 삼 제곱미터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대, 팔십사 형 아파트가 오억 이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금과 같은 속도라면 머지않아 포항에서도 평당 이천만 원을 호가하는 아파트의 등장은 시간 문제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미분양 관리 지역인 포항의 아파트 거래량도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 분양가만 계속 오르면서 시장 경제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최근 삼 년 동안 포항 지역 아파트 거래 물량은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만 이천여 세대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만 오천여 세대로 떨어졌습니다. 또한 지난해부터 포항 지역의 아파트 물량이 쏟아지면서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지난 시월 말 기준으로 포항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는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 천여 세대를 포함해 삼천팔백구십육 세대로 사천여 세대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내년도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만 천여 세대인 점을 감안한다면 높은 분양가에 미분양까지 겹치면서 결국 포항 시민들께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포항시에서 민간 아파트 분양가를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포항시가 시행자 제출 분양가에서 다소 하향 조정된 금액으로 최종 분양가를 승인한 만큼 포항시가 민간 아파트 분양가에 대한 하향 조정 권고를 내리는 적극 행정으로 포항지역 실수요자들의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방안 모색을 주문합니다. 일부에서는 포항시가 민간 아파트 분양가에 개입할 경우 민간에서 최초 분양가를 부풀려 시의 권고로 하향 조정하는 것처럼 신용할 수도 있고 저가의 자재 사용으로 아파트 품질이 하락될 수 있다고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 믿겠습니다. 민간 아파트 건설업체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항 시민들께서 자이든 타이든 삶의 터전이었던 푸른 숲을 아파트 개발로 내주셨습니다. 아파트 건설업체에서는 이런 점을 감안해서 건설 현장마다 제기되고 있는 각종 환경 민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무엇보다 포항 지역 경제 상황을 고려해 포항 시민들에게 건강한 삶의 터전을 제공할 수 있는 안전하고 합리적인 가격의 아파트가 건설될 수 있도록 당부하면서 이상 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